안녕하십니까. 어, 가슴뛰는 남자가 알려주는 커피, 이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. 오늘은 십칠 일차, 어, 기적을 가져온 반지입니다. 어, 오늘의 얘기는, 어, 어떤 여기 나오는 어떤 그 아픈 사람이 아들의 도움으로 병을 낫게 되는데, 그 낫게 된 배경에는, 어, 본인이, 이 본인이 평소 갖고 있는 믿음을 통해서, 그래서 우리가 믿는 대로 그게 기적이 일어난다 얘기죠. 첫 번째는 그 사례입니다. 그러니까 믿으면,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기적을 찾아올, 찾아올 것이라는 거죠. 그 머피 박사의 어떤 먼 친척 중에서 의학적으로 회복이 불가능한 그런 병에 걸렸던, 그러니까 폐결핵에 걸렸던 사람이, 어, 잠재의식을 알게 된 아들에 의해서 아들이 이, 그 얘기를 했죠. 그러니까 그 어떤 그 십자가 가지고 있고 그걸 어떤, 어떤 한 기도원에 온 수도사를 만났고, 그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, 그리고 그 십자가는 닫기만 해도 뭔가 기적이 일어난다 했죠. 그래서 아들은 십자가가 들은 반지를 아버지에게 드렸죠. 음, 예, 그리고 이제 아버지는 그 얘기를 믿은 거죠. 그 십자가를 받고 그거를 정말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잠재, 기도를 했는 거고, 그 기도를 통해서 실제로는 아버지가 병을, 아버지가 고친 건데 아들은 그 아버지가 그런 마음을 먹게끔 만드는 거죠. 단지 그냥 길가에 있는 나무 조각의 복상을 가지고 반지 넣을 뿐인데, 아버지는 그 아들의 어떤 그 믿음을 수행을 한 거죠. 절실하게 그런 기도를 한 거고, 그렇게 해서, 어, 음성이 됐다는 거고, 두 번째로는 간절하게 기도하면 모든 것이 눈앞에 일어날 것이다. 그러니까 원하는 거를 정말 간절히 원하면 되는 거죠. 당장은 아니지만 우리 앞에 곧 보일 거라는 거. 그 세 번째로는 잠재의식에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면 되는 거죠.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의심부터 하면 안 됩니다. 우리한테 필요한 건 믿음. 그러니까 믿고 따르고 간절하고 진실하고, 예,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항상 기도, 기도하는 게 종교적인 기도가 아니고 그 잠시 시간대 넘-, 넘어주는, 제가 맨 처음에 얘기했던, 어, 그 종자를 이 밭에 뿌리는 그런 파종하는 그런 행위죠. 그, 그 우리의 심리적인 상태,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이렇게 닥쳤을 때 아프다든지 아는 사람이 뭔가 있다. 그럼 그런 마음을 이제 에너지를 줄 수 있다는 거죠. 우리가 자본주의에서 살지만 사실 눈에 보이는 거, 눈에 만지는 거가 다른 건 아니거든요.
그런 마음으로, 어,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주변에 그런 아픈 사람이나 뭔가 두려, 뭔가 도움이 필요한 분한테는 이런 절박한 거를 알려주면 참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고, 오늘도 여러분이나 저한테 좋은 또 이렇게 에너지가 어, 받을 수 있는 마음으로 영상을 예, 마치려고 합니다. 여러분 안녕.